안녕하세요. 매일식물입니다. 오늘은 스투키 자구를 분리하는 영상을 가져와 봤어요. 지금 자구에서 단독으로 뿌리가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모체에서 분리를 해서 따로 키워보려고 합니다. 연결되어 있는 부분을 커팅해 주시면 되는데요. 가위는 미리 소독을 해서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네, 커팅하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주시면 금방 분리가 되는데요. 다음 친구도 한번 커팅해 볼게요. 이 친구도 단독으로 뿌리가 나와 있는 상황이어서 연결된 부분을 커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부분에 가위를 대고 한 번에 잘라주세요. <laughs> 떨어져 나갔네요. 잘린 단면에 세균 감염이 일어날 수 있어서 자른 즉시 물에 넣거나 흙에 심기보다는 며칠 말려서 코팅이 되도록 해주시면 좋아요. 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